시도입니다. 물 한 모금 마실게요. 아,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Happy New Year. <laughs> 아, 새해가 왔는데 새해 처음 뵙네요, 그죠? 네. 크리스마스 공연 그 부산에서 뵀던 분들도 있는 것 같고. 네? 왜요? 맞아요. 아, 뭐지? <laughs> 그리고 네, 공연 이제 올해 처음으로 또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게 돼서 너무 즐겁네요, 진짜로. 네. 오늘 날씨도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, 그죠? 아, 추웠어요. 아, 죄송해요. 그러니까 제가 말한 괜찮은 거는 약간 이렇게 막 비 오고 그죠? 눈 오고 그런 건 아니었잖아요, 그죠? 아, <laughs> 미세먼지요? 아, 오케이. 그래도 이렇게 실내에 있으니까 미세먼지 걱정은 없겠죠? 네. 제가 사실 롤링홀을 저번에 라비 그 Still Nirvana 그때 뭐지? 릴리즈 맞아. 릴리즈 파티 <laughs> 감사합니다. 릴리즈 파티 때 하고 이번이 두 번째예요. 네, 두 번째 공연을 또 롤링홀에서 하게 됐는데 너무 사실 롤링홀이라는 게 제가 예전에 막 음악 처음 시작하고 막 열심히 하고 그럴 때는 되게 큰 무대였거든요. 저한테는 되게 막 슬기가 어려운 곳이거든요, 사실은. 네. 근데 이렇게 또 무대 쓰고 두 번이나 이렇게 쓰게 되고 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또 사실 이렇게 여러분들 저 보러 와주시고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생긴 것도 저한테는 되게 큰 행운이라고 생각해요, 진짜. <laughs> 네, 진짜로. 그래서 롤링홀 또 25주년이잖아요, 여기. 95년도 저보다 동생이네요. <laughs> 95년 호미보다는 형이네요. 아, 누나인가? 형인가? 아무튼 네. 아무튼 이렇게 25주년 너무 축하드리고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어제 인스타에다가 커버를 하나 올렸어요. 보셨어요? 네. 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요? 네, 감사합니다. 그게 이제 제가 제 얘기를 저희가 막 얘기를 이렇게 하는 기회가 많이 없었잖아요. 그래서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게 음악을 처음 이제 시작하고 도움을 많이 주고 받았던 형이 그 같이 커버에 출연했던 소니뮤직의 아티스트인 이비주라는 형이에요. 네, 그래서 그 형이랑 이렇게 뭐 이렇게 게시글에도 써넣긴 했는데 작업실에 가가지고 그냥 커피 하나 사들고 와가지고 얘기 잠깐 하다 가려고 이렇게 온 건데 퓨즈 형이 와서 제 작업실에 기타가 있거든요. 그래서 기타 치면서 막 뭘 치더라고요. 그래서 치는 걸 보고 있는데 어디서 많이 들어본 노래인 거예요. 그래서 이거 그 노래 같다 해서 시작한 게 그 커버예요. 네. 아, 천재는 아니고 <laughs> 천재는 아니고 그냥 그러다가 갑자기 예정에 전혀 없었는데 그렇게 이틀을 밤을 샜어요, 둘이. 네. 근데 진짜 재밌어서, 네, 진짜 재밌어서 막 밤 새가지고 제가 또 비트 찍고, 네, 막 아, <laughs> 감사합니다. 그래가지고 둘이 그 밤을 새가지고 만든 곡이어서, 네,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사실 제가 커버를 또 준비하고 있어요. 네. 이 커버를 예전부터 조금 조금씩 했는데 이제 제 앨범이나 뭐 싱글 이런 거 준비한다고 많이 못했었어요. 좀 못하다가 최근에 다시 이렇게 좀 꾸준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듣고 싶으신 노래 뭐 있으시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? 뭐 트위터 멘션으로 주시면 제가 딱 보고 제가 뭔가 소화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은 커버를 또 해볼게요. 네. 네. 그 맨팝, 아, 맨팝? 아니야. 멘션? 네. 아, 맨팝 맞아요? 멘션 파티라고 하나요? 네, 그거 재밌더라고요. <laughs> 네? 아, 또 해요, 또 해요. 네. 아무튼 그리고 또 아까 전에 콜드베이도 지금 EP 준비 중이라고 했잖아요. 아마 제가 조금 더 먼저 나올 수도 있어요. 네. <laughs> 네? 팬사인회? 아, 팬사인회요? 팬사인회 해도 돼요? <laughs> 이거는 근데 한번 네, 조정을 해보고. 네. 아, 근데 저도 하면 너무 좋죠. 근데 네, 그래서 한번 여쭤보고 계획을 가능하면 한번 세워볼게요. 근데 안 될 수도 있고 저도 제가 <laughs> 막 정해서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커버 혹시 제 커버 많이 보셨나요? 근데 기억에 남는 커버가 있을까요? Merry Chris요? 뭐 어떤 커버 제가 했던 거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으신 분? 네? 포커스요? 아, 또 뭐 있어요? 나빠요? 아, 크러쉬 나빠랑 포커스랑 Babies? 아, 그거는 이제 짧게 스토리에 올렸던 거. 아, 그리고 아, 크리스토퍼 배드요. 맞아요. 그 어떻게 부르더라? My baby, my baby, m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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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 이거였죠? <laughs> 그리고 나빠는 뭐였지? 어, 훅이 뭐였죠? 훅이? 아무도 모르네. 어? 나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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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가? 포커스가 뭐였지? 왜, 저 진짜 제가 가사를 잘 못 외워요 사실. 그래가지고 그래서 진짜 공연할 때도 예전에는 막 저 예전에 막 초창기 때는 공연할 때 프롬프터라는 게 없었거든요. 진짜 다 외워서 하고 그랬어야 했는데 그걸 잘 못하다 보니까 막 올라가서 까먹고 그런. 다이브 스튜디오 때도 사실 여기 오신 분들 계시나요? 아, 사실 그때 진짜 프롬프터가 안 됐어요 그때. 그래서 처음에 공연할 때 모르실 수도 있는데 가사 엄청 많이 틀렸거든요. 아셨어요? 죄송해요. 열심히 준비해볼게요 앞으로도. 그리고 아무튼 커버 또 준비 중이니까 유튜브에 이번에 올릴 거예요. 그래서 평소에 하던 그런 짧은 게 아니라 조금 더 길게 하는 거여서 빨리 들려드리고 싶네요. 아무튼 그리고 새해 이제 저는 EP 내고 그걸로 사실 무슨 일 있으세요? 왜? 괜찮아요? 놀래라. 그래가지고 네. 얘기할게요. <laughs> 새해에는 이제 그 EP 낸 걸로 솔로 이제 공연을 좀 사실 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이 막, 아, 진짜요. 여기 있는 분들 다 오셔주실. <laughs> 그러면 한번 제가 네? 아, 주말에. 아, 그쵸. 다, 그쵸, 그쵸. 아, 토요일이 최고예요, 하면? 아, 일요일? 토요일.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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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네? V? 아, 두 번? 아. <laughs> 네? 토요일? 저 혼자 솔로 공연으로 토요일? 오, 처음 해볼 걸 텐데. 오. <laughs> 일단 처음에는 한 번만 해보고. 왜요? 왜요? 저 진짜요? 그래놓고 막상 딱 2일 열었는데 막 안 오시고 그러시면 저 혼자 막 여기 서가지고 막 반도 안 차가지고. <laughs> 아, 그래요? 한번 그걸 강력하게 얘기해 볼게요. <clears throat> 또 사실 평소에 이런 자리가 많이 없잖아요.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네. 아, 그런가? 안 들리려나? 뭐, 네? 아, 그런 <laughs> 아, 저는 귀엽지 않아요. <laughs> 저는 제가 굉장히 약간, 네? 개웃기다고요? 아, 그래요? 왜지? 제가 집안에서 막내여서 그런가? 아, 제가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. 저희 친누나랑 친형이 저랑 18살, 15살 이렇게 차이나요. 네. 네. 애기는 아니고 저 그래서 저 28이에요. <laughs> 저 이제 2년 뒤면 30이에요. 애기라니. 조카가 6명 있거든요. 근데 첫째 조카가 고2예요. 와, 진짜 걔 볼 때마다 좀 약간 좀 이상해요, 진짜 기분이. 네. 아무튼 그래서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지 제가 귀여워서 그런 게 아니에요. 아, 감사합니다. 아무튼 그러면 뭐 궁금하신 점 없는 걸로.
네? 아, 팬 이름이요? 근데 그게 이제 사실 맞아, 그 얘기를 한번 해야겠다. 사실 그게 제가 임의로 이렇게 진행한 거다 보니까 이제 팬클럽이라는 게 만들어지거나 그런 게 아니었잖아요. 그래서 사실 그냥 제가 그분들을 호칭, 애칭 같은 걸로 생각을 하고 아마 팬클럽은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만들어질 때 다시 생기지 않을까, 이름이. 네, 저도 아쉬워요. 근데 이제 저 혼자만 생각할 수가 없는 거니까 이제. 네? 대표님을 그렇게 그냥 호출해버려요? <laughs> 그래도 대표님이신데. 아, 전 존중하기 때문에. 아무튼 저도 너무 아쉽지만 그거는 저희 조금 천천히 계속 볼 거잖아요, 앞으로도. 그죠? 그러니까 그때 가서 또 소통하면서 얘기해봐요. 아, 그래도 질문해주셔서 감사해요. 네. 나머지 궁금한 거나 그런 거는 멘션 파티 한번 해요. 네. <laughs> 오케이. 그러면 다음 곡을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다음 곡은 어떻게 알았지? 네, 드로잉 들려드릴게요.